안녕하세요, 안예솔입니다. 와, 벌써 여름이 왔어요. 우리 이런 계절에는 아무리 좋은 제품을 바르고 뭐 아무리 관리를 해도 화장이 그렇게 안 먹는 거예요. 바로 각질이 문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플랜트 삼십육 점 오에서 나온 플랜트셀 투스텝 마스크팩을 그때부터 쓰고 있습니다. 바로 이 제품은요, 아우, 다른 마스크팩이랑 다르게요, 일 제랑 이 제로 나뉘어 있어요. 딱 보시면 일 제, 이 제. 흰색 면이랑 노란색 면, 이렇게 두 면으로 되어 있습니다. 보들보들한 이 면으로는요, 얼굴 전체 각질을 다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되시고요. 극세사 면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우리 왜 피지 많은 부분 있으시죠? 뭐 코라든지 이런 턱 부분, 이런 부분만 이렇게 집중적으로 관리해주시면 그 외 묵은 각질, 정말 쌓여있던 그런 노폐물들 정말 한 번에 싹 빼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얼굴이 깨끗해지고 반질반질해졌을 때 바로 제가 그럼 수분부터 보여드릴게요. 근데 얼마나 많길래 도대체 수분인가? 제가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거 보이세요? 지금 이 마스크팩 안에 들어있는 그런 좋은 성분들, 이 수분들이 그렇게 각질을 제거하고 그 위에 얹어주는 거예요. 정말 얇은 누드셀 원단으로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. 보시면요, 여기 이런 코, 이런 요철 많은 부분 있죠? 이런 울퉁불퉁하는 부분이 들뜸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싹 밀착이 됐습니다. 아, 이거 보이세요? 와, 진짜 피부가 막 반짝반짝한 거 보이시죠? 이런 남은 에센스로 이런 목이라든지 이런 팔꿈치, 그리고 다리까지 진짜 전신에도 이렇게 발라주셔도 진짜 충분할 양이 들어가 있습니다. 왜 우리 여름이라고 뭐 화장 안 먹고 들뜬 피부 많이 보시잖아요. 그냥 이 플랜트셀 투스텝 마스크팩 하나로 진짜 예쁜 피부 그리고 고운 피부로 한번 표현해보세요.